돈을 모으려면 저축을 해야 합니다. 저축 방법 중에 은행 예금이 나을까요? 보험 저축 상품이 나을까요? 은행 저축. 은행의 예금과 적금은 단기 자금 운용에 적합합니다. 원금이 보장되고 이천이십오 년 구월부터는 예금자 보호 한도가 금융기관당 일억 원으로 확대됐습니다. 중도해지가 자유로워 유동성이 높지만 이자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가 부과되고 기간이 짧아 복리 효과는 제한적입니다. 보험사 적립 상품. 보험사의 저축성 보험이나 연금보험은 장기 유지가 전제입니다. 대부분 확정이율 또는 공시이율로 운용되어 일정 기간 금리가 보장되고 십 년 이상 유지하면 이자소득세가 비과세됩니다. 또한 사망이나 질병 특약을 추가해 보장 기능을 함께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. 주의 및 정리. 보험 상품은 초기에 사업비가 빠지기 때문에 칠 년 이내 해지하면 원금 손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단기 유동성 간편함은 은행이 유리하고 장기 비과세 확정이율은 보험이 유리합니다. 두 가지를 목적에 맞게 분산 활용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선택입니다.